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던파모바일 골드 버는 영상입니다. 일단 이제 생방송을 진행하다 보면 많은 질문을 받아요. 골드 도대체 어떻게 버나요? 뭐 강화 조금만 하면 사라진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무과금 분들 이랑 이제 소에서 이제 핵과금러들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랭킹 월드보스 보시면 일단은 슈시아 서버 8월 4일 8시 56분 기준 이번에 뭐 1등 했네요. 1등 했고 지난 시즌은 1, 2, 3등 한 파티이고, 일단은 이제 무소과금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이제 제작 기타에서 보면 소모품에 여기 보시면 무색 큐브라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작하는 비용은 1000골 들고 들어가는 게 커먼솔 20개. 근데 이게 하나당 2만 골드거든요. 예. 이거를 제작을 하셔가지고 골드를 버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부캐릭을 많이 키우면 도움이 되겠죠. 부캐릭을 많이 키워서 그거 이제 뭐 사냥하고 피로도 녹이고 템 뜨면 그 분해시켜서 이거 만들어가지고 이제 팔지 말고, 무색 큐브가 모험단 금고에 이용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만든 다음에 여기 금고에다 넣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본 캐릭으로 들어와서 이걸 가져와서 여기서 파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골드는 옮길 수가 없거든요. 이 골드는 이거는 캐릭터 재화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과금러들, 소핵과금러 분들은 이제 테라로 골드를 교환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봉자를 넣는 거거든요. 이 봉인된자물쇠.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거예요. 테라로 골드 교환. 왜냐하면 이 봉자가 이거 10회 10회 개봉하는데 이제 9,000원 들어가거든요. 9,000원이면 이제 뭐 제가 이제 영상 후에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이게 900만원 돈이에요. 900만 골드죠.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열어서 900만원이 나온다는 그런 건 없어가지고, 근데 그 외적인 것들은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번 영상은 골드라는 거라서 저 역시도 이거는 하진 않습니다. 저는 그냥 테라로 골드를 바로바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최대한 안 써야 돼요. 이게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는 것도 중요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강화를 무리해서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졸업 장비가 아닌 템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영상 많이 올려놨잖아요. 뭐 1tier 영상 이런 거. 그랬을 때 1tier가 아닌 이렇게 세트 효과가 없는 장비에 대해서는 굳이 강화를 높게 하지 않는 거라. 그래서 이제 마법봉인 이것도 이제 굳이 안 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대한 강화랑 마법붕이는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방송하는 사람이고 보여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지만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아요. 돈 모으는 게. 그 다음에 이제 신비상점인데 여기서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이 신비상점에서 보시면 이 엠블렘 항아리를 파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사면 이게 보시면 1단계에서 3단계인데 거의 1단계 나오긴 하지만 뭐 확률 보면 거의 뭐 1단계 나오죠. 2단계 1%, 뭐 3단계 0. 몇인데, 그러니까 이 가격이 이제 개당 41,000원이긴 하겠지만 일단 이 신비상점에 대해서 이 엠블렘 얘기도 좀 얘기를 꺼낼 건데, 왜냐면 오늘 영상은 이제 소핵과글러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 아이템 보면 이 엠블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루에 80만원, 80만원 이렇게 80만씩 4종류를 살 수 있는데 이거 4개 합치면 이제 32,000 테라 종류입니다. 3,200원, 하루에 3,200원 정도라서 이것도 이제 참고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제 무과금 분들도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엠블렘도 좀 비쌀 수가 있다. 근데 만약에 본인이 이제 제가 이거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무과금으로 테라 버는 영상, 레벨이 15레벨부터 50레벨이 무과금으로 테라 버는 영상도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엠블렘은 좀 많이 사시니까 엠블렘 얘기를 좀 꺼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과금으로 테라를 효율적으로 교환하는 방법. 왜 이렇게 테라를 계속 언급을 하냐면, 저는 이제 테라로 골드 교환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이득인 것 같아서 테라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이제 과금으로 테라를 효율적으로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여기 패키지 보면 테라 패키지가 떠오르거나 아니면 이거를 다 사시면 이렇게 그냥 교환을 할 거예요. 근데 이것보다 더 효율 좋은 게 있습니다. 일단은 뭐냐면, 또 생방송 보시는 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드렸지만, 여기 보시면 바인드 큐브나 보이시죠? 이 바인드 큐브, 이건 아니면 칼레이도 박스입니다. 이거랑 이거, 이게 이제 1,000원이죠. 이게 1,000원이고 이거는 이제 500원인 건데, 500세라니 1대1 비율이니까. 얘가 이제 서버마다 다릅니다. 일단은 좀 8월 아니 8월이래. 4월 3일 오후 9시 1분 슈시아 서버 기준입니다. 보시면 이 바인드 큐브가 보시면 뭐 수량을 지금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점점점 내려가고 있긴 한데 한 2일 전, 3일 전만 해도 18,000 테라였거든요. 다른 서버분들도 뭐 얘기 들어보면 젤딘 서버 이런 데는 이거 19,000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슈시아 서버 기준이면 지금 뭐 이렇게 정도 되어 있죠. 테라. 그러니까 이제 패키지를 사거나 아니면 세라로 테라로 여기서 바로 구입하는 것보단 차라리 이 바인드 큐브나 칼레이도 박스를 사가지고 교환을 하는 게 좋습니다. 저 역시도 바인드 큐브를 사가지고 이렇게 올려놔요. 16, 저는 16에 올려놨죠. 32개씩 이렇게. 그러니까 3만원, 32,000원, 3만원 뭐 이렇게 하고 10얼마인데 9만 얼마죠? 92,000원. 이렇게 올려놔서 테라를 버는 게 좀 더 낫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더 낫냐면 여기 이 아예 저는 이 패키지도 이것도 다 이제 뜯어보면 이게 가장 효율인 것 같아요. 이거 일단은 뭐 이거는 빼고 촉매제 설명 이거를 한번 해봅시다. 촉매제만 딱 봐도 이 촉매제가 현재는 또 슈샤 서버 기준이면 22,000 정도에 되거든요. 이게 보시면 22,000이죠. 저게 패키지 테라. 그러니까 이게 47,900원에 이거를 사요. 그러면 47,000 40만 이 테라에다가 플러스 이제 촉매제 10개인데 이거를 만약에 거래 가능이라 생겨가지고 이거를 이제 22,000에 팔았어요. 개당. 그럼 20만이 되겠죠. 테라. 그러면 이거 합치면 얼마야? 479 225 704 테라. 테라죠. 근데 이제 차라리 이거면 거의 뭐 38, 37개, 48개를 할게요. 48개 큐브를 사가지고 이거를 아까 제가 올렸던 16,350 테라에 팔립니다. 이거 팔려요. 이 가격에만 팔아도 1, 2, 3, 5, 0 이득이죠 벌써. 이 가격에 한번 팔아볼까요? 48개? 벌써 이득이죠. 이 가격에 팔아도 이득이고 이 가격에 팔면 더 이득. 그리고 다른 서버분들, 다른 서버, 다른 뭐 젤딘 서버다 다른 서버는 19,000, 2만 테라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패키지 사는 것보다 차라리 바인드 큐브를 사가지고 파는 게 더 이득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 초대장도 한번 해볼까요? 이 초대장도 800장 주잖아요. 근데 초대장은 좀 서버마다 시세가 좀 많이 다를 거긴 하지만 현재 아까도 말했죠, 슈샤 서버 기준이에요. 이거 보시면 거의 뭐 한가로만 팔리는데 268, 거의 뭐 한 300으로 할까요? 300? 300 곱하기 800 24만이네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 이게 촉매제 가격이었죠. 이거는 이제 이거는 지옥 초대권 이겁니다. 이거 해봤자 뭐 이거만큼 효율 따라오는 게 없거든요. 바인드 큐브. 나머지 다 해봐도 근데 이제 열쇠는, 저는 열쇠는 논외 할게요. 이거는 너무 가차 확률이라서 이 세 개는 다 했고, 서조의 계곡 이거는 무조건 사야죠. 이거 서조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이거 소탕권, 이 소탕권은 안 삽니다. 소탕 뭐 할 일이 거의 없어서 부캐 키우는 분들은 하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주간 엠블렘인데 이거는 저는 시간을 사는 거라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골드 계산해가지고 할 수 있거든요. 얘가 이제 하나에 20만 골드니까 26개면 일시 백천만, 그러면 520만 골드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테라 이거에 골드 520만 골드. 근데 520만 골드면 52,000 테라죠. 52,000 테라. 그러니까 얘로 합치면 일시 백천만, 일시 백천만, 10만 이거고, 근데 가격이 그러면 이거 바인드 큐브 17개를 산다 합시다. 17개에서 가격 이 가격에 팔면 27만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서조의 계곡 빼고 얘는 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추가 입장권이라서 그냥 뭐 이거 사나 이거 사나 이거 사나 바인드 큐브만 못하는 거죠. 하지만 이거는 시간을 사는 거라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하루에 한 번씩밖에 못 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을 사는 거라서 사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이제 무소과금들에서 소과금에서 핵과금 분들을 위한 골드 어떻게 효율적으로 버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